자, 복수의 때는 도래했다. 내 짤 한번 더 해볼까? 아, 좀 너무 아쉬운데?
や れやれ。
그래, 한 끗 차이로 졌으니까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길 수도 있어. 자, 이번엔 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유지의 책이 없네?
없어요.
시협회의 책도 없고? 야, 기분이 좀 안 좋네?
やれやれ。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너희들을 일방적으로 이렇게 때려도 어쩔 수가 없는 거지, 그지? 육! 오케이! 오? 안 되죠! 미흡복. 육! 들어가, 임마! 들어가, 임마! 와, 삼십팔! 오, 괴물 데미지. Jesus. 아, 역시, 역시 빨간색이 안 뜨네. 아, 불 켜면 다 써. 다 써. 가자! 와! <laughs> 세상에. 으, 음, 박살 내버려야겠구만, 아주. 섬광의 창! 죽을 줄 알았고요. 이리 오세요. <laughs> 이러면은, 그래? 적 처치 시 빛을 일 회복한다. 다음 막 힘 일 온다 아니야? 나 이번에 두 번 죽였, 두 명 죽였는데? 왜 힘이 사 안 올라가? 아, 사기 먹었네. 유지의 책 두 권 얻었으니까 두 번 도전할 수 있어. 좋아. 아하, 저리 가! 이 건방진 하이탈 녀석들. 그리고 너네 이름 너무 헷갈려. 너무 오랜만에 등장하는데 서로 어? 통성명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름 헷갈렸잖아, 이 자식아. 자, 두 번째 도전인데 내 진짜 자신 있지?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이번에 얘가 찍힌 건가요? 아니, 총수부 공격하세요, 여러분들. 아니, 못 막아주잖아, 이거. 아, 이거 이러면 말렸는데? 빨리 어떻게든 해봐. <laughs> 와, 십칠! 아, 해봐야. 십이. 오우, 진짜 주작, 진짜. 어휴, 악마 같은 녀석들. 육! 가자! 비벼! 칠! 아, 나 진짜! 칠! 아, 얘 왜 이렇게 공격을 잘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미쳤어? 아니, 진짜! 아! 야! 선 넘네? 진짜 단체 선 넘네, 진짜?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최대 공격을 두 번, 세 번 연속 꽂아버리네? 진짜 미쳤어, 진짜? 초장부터 삼십삼 됐어. 와! 아유, 십오. 아, 얘네 왜 이렇게 데미지가 잘 떠? 계열밖에? 아, 나 진짜, 아. 다른 애한테 어그로를 끌어주기 불가능할 때 이렇게 일반 공격으로 들어오더라? 아. 아유, 진짜! 아, 나 진짜. <laughs> 야, 안 돼. 망했어, 이거. 야, 망했어, 이거. 아! <laughs> 아니, 최대패가 몇 번 들은 거야, 대체? 아니, 저렇게 공격이 들어오면 어떻게 방어를 해, 저거를? 어? 방어를 해도 최대 피해로 이렇게 다 막아버리고. 에? 합은 할 수 없게 해놓고. 아니, 진짜, 아, 나 진짜. 너네는 안 되겠다. 너네는, 너네는 안 될 것 같아.
너네는 아작을 내버려야겠다. 진짜 안되겠다. 야. 아, 이 양반들은 진짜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어. 너넨 진짜 부셔버리겠어 내가.
やれやれ。
그죠? 아, 너 이리 오세요. 음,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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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오세요. 칠. 안 되고. 자, 좋았어. 박살내. 아작 내버려 그냥. 안 되겠다. 칠? 어디 칠 따위를 비비리 치는 거죠? 이 올라갔고. 아, 이 올라가고 못 비비네. 젠장할. 칠. 어후, 진짜 이 양반들 칠 겁나 잘, 겁나 잘 뛰어. 어? 겁나 잘 뛰어 아주. 칠! 야, 이거 버그 걸려. 잠깐만요. 야, 이거 버그야 이거? 아니, 아니, 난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아. <laughs> 아니, 칠이 몇 번 들... 에? 아니, 자, 자, 이거 버, 이거 버, 이거 버그 같아. 이거는 뭔가 잘못됐어 지금.
Nope.
아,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으유, 이런 주작꾼 새끼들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너희 그 주작 일로 와. 넌 일로 와. 일로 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너희들은 이끌게 했어요. 아, 축하드려요. 네? 십사. 와! 오케이! 이겼다! 건방 녀석! 너만 주작 주사위 갖고 있는 줄 알아? 어? 일로 와. 죽여. 아, 팔! 오메! 으휴. 으휴. 그렇지. 어휴. 박살 내버려. 박살내. 일! 아! <laughs> 이거는 청소하자. 거의 뭐 맞기만 한 것 같은데 왜 초록색만 세 개 나오는 거지? 열받네? 아니, 업다운 주지 말고 맹연습 가자. 그 다음에 붉은 음표 박살 내버려. 연기가 있다면 연기 없으니까 상관없어. 점갈창. 오케이, 좋아. 어우. 피하고 죽여! 어휴. 이 야박한 녀석들. 악마 같은 녀석들. 오케이, 흐트러짐. 빡! 박살내. 어, 뭐야? 왜? 왜 서로 일반 공격하냐? 뭐지? 아, 내가 속도 조절 또 잘못했나? 젠장? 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어. 저는 이제 박살 날 거니까. 그래. 굉장히 속도 조절가 높게 나와? 음, 좋아요. 하고, 아, 못 피했고. 오. 아유, 진짜 역, 역겨워가지고 진짜. 십삼, 아이고, 아주 그냥, 에, 아주 잘 뛰어요, 아주. 음?
일로와. 또 육이야. 또 육의 깊은 숨결이야. 어떻게 비벼야 되냐? 비빌 수 있냐 이거? 아, 이거 못 비벼 이거. 어떻게 비벼 이걸. 몇이야? 오, 비볐네? 어후, 그래. 적당히 주작을 해야지. 이제 몇 번씩 주작하는 거야 진짜. 구역질 나게. 어? 어휴, 어휴, 진짜. 죽어. 이 더러운 녀석들. 아주 주작 몇 번씩 하는 거야 그냥. 역한 녀석들 아주 그냥. 으. 어우, 딜 잘 들어가네. 아, 지금 간다. 너네를 박살내러 왔다. 오, 이게 이기네? <laughs> 이기네 제기랄. 저거 이 공격은 못 막아. 냅둬 그냥. 저격은 못 막아. 아, 너네 매우 역겹거든요? 얘 좀 죽여줘야겠습니다. 죽어줘야겠습니다. 으! 와, 힘 사 올라갔어. 괴물이다 진짜. 진심 괴물이다. 칠. 안 되죠. 어딜 비비려고 하시는 거죠? 건방지게 짝이 없습니다. 구. Nope. 아! 피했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삼! 어딜 비벼. 어딜 건방지게 비벼. 아주 시건방지였어. 일로와. 일로와. 감히 첫판에 그렇게 주작을 해? 날 열받게 했어, 너는. 너넨 날 열받게 했어. 죽으세요. 으. 어! <laughs> 빨간색 안 나오는 거 봐. <laughs> 아, 빨간색 안 나오는 거 보소? 호호. 해주자. 오, 주작기를 들어와 하시겠다. 이쪽도 바로 간다. 아, 뭘 저렇게 속도수가 높아. 물음표, 맹연습. 이번 턴에 질 수 없습니다. 진심으로요. 팔. 아우! 시작! 팔! 으휴. 으휴. 아주 그냥 열받게. 구. 어디 그걸 비벼. 죽어. 죽어, 이 건방 녀석들. 아유. 바로 물건표. 좋아. 좋았어.
Nice.
어휴. 죽어. 내가 예소드를 이렇게 꺼내게 만들어야 되냐? 어? 어디 보자. 아이고, 속도 주세 겁나 높게 나오셨네요. 열받게. 팔. 어휴. 이렇게 좋았어. 박살내 그냥. 괜찮아, 괜찮아. 어휴, 진짜 아주 그냥. 에? 자, 이렇게 때려주시고 들어가시고, 너도 들어가시고, 어, 마비 사 드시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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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딜 그런 걸로 비비시려고 하시는 거죠? 예? 들어가세요. 자, 마비 사에 속박 사, 마비 이에 속박 이. 이게 환상체다.
やれやれ。
에, 그렇지. 이게 환상체지. 너 마비 걸렸어, 임마. 어디 그런 걸로 비비려고 그래. 바로 참교육 간다. 아이고, 선생님들 그런 공격으로 비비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안 됩니다. 오, 피하고요. 박살내고요. 어딜 비비시려고 하시는 거죠? 예? 십오. 어우, 야, 잠깐만, 너 마비 이 걸린 거 맞냐? 아하하하하. 자식, 진짜. 야, 일에서 일. <laughs> 일로 와. 에? 그냥 얌전히 네짜랑 이렇게 비볐으면 됐잖아요.
やれ やれ。
왜 이렇게 사람 피곤하게 만들어요? 에? 녀석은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어, 붉은 표. 응, 붉은 표. 응, 잊을 수 없는 선율. 공격력 버핑 계속 들어갑니다. 좋아요. 죽으세요, 이제. 어떻게 좀 이렇게 즐게임을 하면서 아하하하 이렇게 웃으면서 하하 이 녀석 좀 아프게 때리는구나.
やれや れ。
그럼 나도 아프게 때려줄게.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놀 수 있었는데 놀 수 있는 그 선을 넘어버렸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넘지 말아야 되는 선을 넘어버렸어. 일로와. 칠? 안 돼요. 에이, 안 됩니다. 어딜 그딴 수로 합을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대체. 들어가세요. 예. 깔끔하게 올생존. 도시 악몽급은 예소드가 출격한 시점에서 아무도 아무도 상대할 수 없어. 그냥 예소드 선에서 정리 끝. 푸른 잔향은 뭘 찾고 있는 거였어? 그냥 도시 개판 내는 거 즐거워하는 거 아니었냐? 그래요. 우리 일 급 정보 해결사님, 뭐 짐작하시는 거 있으십니까? 지금 도시 악몽급 조직들을 몇 개를 거느리고 있는데 저걸로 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건지 당최 모르겠다. 짜증나면서도 씁쓸한 그런 에피소드였어. 내 차 어떻게 좀 띄워주려고 이렇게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냥 최대 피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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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으, 칠을 몇 개를, 몇 개를 쓰는 거야, 이 건방진 녀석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삼에서 칠 아니었습니까? 칠에서 칠이에요? 우리 넘지 말아야 될 선의 수호자 예소드 씨가 깔끔하게 네 명 생존으로 이렇게 패버려가지고 마음의 위안이 좀 되는구만. 그래. 깔끔하게 얘네 책 태우면서 마무리 짓자고. 이 건방졌어 아주 그냥, 어? 웃는 얼굴? 아주 웃는 얼굴에 그냥 면상에 그냥 정껏 찌르기 꽂아버려. 에, 태워버려. 어, 보라색, 보라색 맛으로 태워버리자 그냥. 오, 왕의 책장, 진의 책장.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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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네들이 출혈을 갖고 있었으니까, 아, 이것도 껴주기가 또 애매하네. <laughs> 아, 이것도 껴주기가 또 애매하다. 아.